네, 안녕하세요. 빛의 교회 성도 여러분. 칠월 십팔일 빛함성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일터와 가정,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의 삶을 살아나게 해주시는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골로새서 말씀 보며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주님께 하듯 할 수 있는 마음을 이해하고 또 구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열린 마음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가 지난 사 일 동안 창세기와 마태복음의 말씀들을 살펴보며 그리스도인들에게 일이 갖는 의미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이어서 골로새서 삼 장 말씀을 같이 살펴보며 바울이 말하는 일에 대한 그리스도인들의 태도에 대해 함께 생각하고 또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듯이 하지 말고 주님께 하듯이 진심으로 하십시오. 여러분은 주님께 유산을 상으로 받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섬기는 분은 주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먼저 이십삼 절을 살펴보면 바울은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듯이 하지 말고 예수님께 하듯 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바울은 사람에게 하는 것과 주님께 하는 것에 대해 말하고 있는데 이 둘은 무엇을 의미하며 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그 의미를 좀 더 자세히 알기 위해서 바울이 편지를 쓴 대상인 골로새 교회의 당시 상황에 대해 좀 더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바울이 골로새서를 쓸 당시 골로새 교회는 오늘의 본문과 관련해서 두 가지 특수한 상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골로새 교회의 이단의 교리가 빠르게 퍼지고 있었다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그 당시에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졌던, 어, 노예 제도에 관한 것입니다. 어, 그 중에서 이단 사상은 바로 영지주의, 금욕주의가 주류를 이루고 있었는데 그들이 주장하는 바는 바로 세상의 것과 육적인 것은 모두 악하고 타락했으며 오직 영적인 것, 하늘의 것만이 선하다고 여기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극단적인 이단 사상을 받은, 받아들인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가 살아가며 겪는 모든 일들에 의미를 두지 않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먹고 자는 일, 우리가 사람들과 어울리는 일, 또 우리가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하는 노동, 웃고 떠들며 즐겁, 즐겁게 보내는 시간 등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누릴 수 있는 가치들과 책임을 무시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현상이 골로새 교회에 그 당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바로 어, 로마 시대 당시에는 노예 제도가 여전히 활발했으며 어, 인구의 상당수가 사실 노예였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 중에 상당수가 어, 노예였을 것이라고 우리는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 노예와 주인들 사이에서는 어, 입장 차이로 인한 갈등이 항상 있었는데 대부분의 노예들은 하루에 일당을 받았기 때문에 그들 입장에서 그들은 열심히 일을 할 필요가 없었, 없다고 여겼고 그, 실제로 그들은 어, 열심히 일을 하지 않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언제나 최소한의, 최소한으로 일하고 정해진 하루의 일당을 받아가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골로새 교회의 이런 당시 상황들을 염두에 두고 잘 알고 오늘 말씀을 써 내려간 것 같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듯이 말고 하듯이 하지 말고 라는 말씀이 뜻하는 것은 어, 노동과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지금 하는 것 같이 게으르고 주인을 속이고 또 아무 사명감 없이 일하는 것이 옳지 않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더해 이단 사상의 영향으로 세상에서 하는 일과 노동 그 자체를 귀하게 여기지 않게 된 당시의 골로새 교인들의 잘못을 바울은 또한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일에 대한 가치가 무너진 골로새 교회에 분명히 말합니다. 모든 일에 주님께 하듯이 진심으로 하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바라고 기대해야 할 대상은 그분의 기업을 상으로 주시는 주님이라고 말입니다. 어, 다윗은 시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 주님, 주님이야말로 내가 받을 유산의 몫입니다. 주님께서는 나에게 필요한 모든 복을 내려주십니다. 나의 미래는 주님이 책임지십니다. 줄로 재어서 나에게 주신 그 땅은 기름진 곳입니다. 참으로 나는 빛나는 유산을 물려받았습니다. 우리는 돈을 쫓아 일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부를 나의 유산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우리의 빛나는 유산으로 받을 것을 기대하고 또 일해야 됩니다. 그럴 때에 우리 안에서 놀라운 회복이 일어날 것인데 그 회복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처음 창조하실 때 우리에게 주신 그 본분의 회복입니다. 이번 주 빛함성을 통해 계속 배웠듯이 하나님은 그분의 창조물을 다스리는 존재로 처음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하지만 죄로 인해 우리는 그 처음 본분에서 멀어졌고 우리는 그것을 다시 회복해야 되는 상태인 것입니다. 그 본분을 회복하는 것은 엄청나게 거창한 무엇인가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 우리가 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실함, 어, 창의성, 인내심, 추진력, 능률, 효율성, 인간관계 능력 등 너무나 많은 하나님의 성품을 어, 우리의 일터에서 회복할 수 있다면 그것이 곧 주님을 섬기는 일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일과 사람의 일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를 주님의 창조와 구속의 일에 어, 초대하셨습니다. 어, 세상의 일과 신앙의 일 또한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으로 나가서 어둠을 비추는 등불이 되라는 임무를 예수님께 받았습니다. 또 영적인 일과 세속적인 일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의 인간의 몸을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목수의 일을 하셨으며 또 자신의 사명을 다 이루셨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직장에서, 일터에서 무엇보다도 음, 여러분께 주어진 일을 가장 잘 해내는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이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직장에서도 삶의 어느 자리에서도 우리가 섬기는 분은, 어, 예수님이라는 사실, 그 사실을 기억하는 하루가 되길 또 소망하며 오늘의 빛함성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